네, 안녕하세요. 네, 얼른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성심당이 대전빵이죠? 네! 부산에 가니까는 또 꼼장어도 또 싸주시고, 대구에 가니까는 납작만두도 싸주시고, 이거 대전에 오니까는 성심당까지. 아이고, 이거 뭐 무대 인사 다닐만 납니다. 아, 여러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사실 영화가 끝나고 나면 10시, 네, 10시 조금 지나고 나면 이제 여러분 또 세식을 꼭 하셔야 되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너무너무 잘 오셨고요. 와우, 바람 따라 별님 보러 왔어요. 와, 뒤에 한번 보세요. 뒤에. 와, 멋있습니다. 충북 아리스. 너무 환영합니다. 환영하고요. 저희 영화 지금까지 오늘 올라오면서도 굉장히 감독님과 그리고 저 많은 우리 관계자분들께서도 우리 아리스가 지금 너무 많이 정말 사랑을 보내주셔서 너무 행복하다, 너무 고맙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그대 고맙소 KBS 아레나 저희 처음 팬미팅 했을 때, 그리고 작년에 인생은 뷰티풀, 비타돌체, 그리고 이번 바람 따라 만나리까지 총 세 작품을 저희 옆에 계신 오윤동 감독님께서 또 연출을 감독을 맡아주셨었어요. 그래서 아리스와 저, 그리고 저와 아리스의 이야기를 가장 정말 잘 담아낼 수 있는 분이 대한민국에서 오윤동 감독님밖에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관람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보고도 이제 뭐 주연 배우 3번 정도 했으면 <laughs> 이런 얘기를 농담 삼아 주위에서 이렇게 합니다. 근데 뭐 <laughs> 정말 농담 중에 농담이고요. 연기가 없는 작품이지 않습니까, 저희는. 근데
하셔도 돼요.
가장 좋은 점이 저만 출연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아리스들도 다 이 영화 속에 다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게 제일 좋은, 정말 가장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할 나위 없이 더 행복하고 늘 지금처럼 사실 이번 공연뿐만이 아니라 다른 전국에 어디를 가더라도 우리 아리스끼리 서로 보라색만 딱 봐도 뭐라도 한 번 더 챙겨주시고 그리고 차라도 한 번 더 태워주려고 하시고 참 그런 모습에 제 마음에 감동을 받으면서 아, 내가 다시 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정말 좋은 목소리를 좀 관리를 잘해서 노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영화의 메시지처럼 우리 정말 바람 따라 정말 만나기도 만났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오 감독님께서 말씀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저희 영화 이제 시작하지만 뭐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있지만 이 영화가 다음 주부터 이제 싱어롱 상영이라고 저희가 하거든요. 그래서 싱어롱 상영에는 오늘 보실 영화에는 저희가 무대에다가 특별히 가사에 자막을 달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다음 주부터는 저희가 특별히 가사에 자막을 달아서 이제 상영을 하고요. 그리고 진짜 콘서트처럼 노래를 따라 부르셔도 되고, 그리고 응원봉도 흔들어도 돼요. 그래서 올해 이제 공연장 못 갔거나 또 공연장 너무 가고 싶은데 지금 없어서 아쉬운 분들은 극장으로 오셔갖고 공연처럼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한마디만 더 하자면, 사실 호중 씨랑 어제 밤에 만나서 오늘 부산 그리고 대구, 대전 이렇게 마지막 일정까지 왔거든요. 근데 저도 아리스의 한 명으로서 매 순간 이렇게 옆에서 보고 있으면 감동이에요, 정말. 그 주신 사랑도 감동이고 그 마음을 또 온전히 드리는 모습도 감동이고, 그래서 바람 따라 만나리도 그냥 그런 영화예요. 호중 씨가 하고 싶은 얘기 착실히 담았고 주신 사랑을 그냥 담은 영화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여정도 저는 개인적으로 영화 같았어요. 호중 씨가 어제 개인적으로 좀 약간 약도 좀 하고 혼자 했던 말들도 그 아리스에 대한 사랑의 진심이라던가, 그리고 올라오면서 계속 아리스 아리스 얘기만 해서 아니 이분은 딴 얘기를 하고 아리스만 얘기하니까. 그래서 제가 몰래 그래서 사실 힘들었을 거예요. 아침부터 계속 우리 이 여정 함께 하신 우리 김호중 배우님한테 제가 또 박수 드리고, 제가 또 좋은 얘기는 핸드폰으로 쫙 찍어놨거든요. 나중에 다음번 영화에서 한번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 사랑을 받으면 이렇게 정말 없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이게 저를 보러 이렇게 뭐 전국 어디든 아니면 뭐 해외 공연이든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 찾아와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이제 제가 이제 또 아리스를 이렇게 찾아가는 것도 너무너무 재밌는 우리의 또 추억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싱어롱 그 역 그 상영할 때는 위대한 사랑도 다 한글 가사가 지원이 되니까요. 네.
<laughs> 따로 준비하지 마시고 가사 보시면서 이제는 편안하게 콘서트 보면 몇 밑에 보고 계세요. 근데 편안하게 크게 크게 그냥 또 그날 또 응원봉 들고 이렇게 같이 부르다 보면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말 신고가 들어올 만큼 소리를 지르셔도 된답니다. 네, 그래서 또 색다른 상영이다 보니까 또 스트레스를 좀 풀고 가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정말 오늘 어떻게 보면 마지막이잖아요. 그죠? 대전 마지막인데 바람 따라 만나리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또 많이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오늘 이후로 안 볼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네.
<laughs> 영화는 계속하죠, 저희.
영화는 계속 하는데요. 무대 인사가 오늘이 이제 마지막이다 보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많은 사랑을 해주십시오. 사진 한번 찍으시죠.
기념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그래, 가만 앉아 계시라고 농담 다치면 안 돼, 우리가. 너무 준비를 우리 대구에서 많이 해주셔가지고 앞에서 사진도 찍었습니다. 그래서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여러분 진짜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아마 지금 시영 전이시죠?
네.
근데 벌써 영화 너무 좋았어요 이래버리면 <laughs> 미래를 다녀오신 분입니까? 그만큼 감사합니다. 그만큼 영화를 몇 번째, 7번째. 네. 안녕하세요. 영화 세 번째 주인공 어쩌다 보니 아리스가 만들어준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반갑습니다. 김호중입니다.
뭐 영화 이야기를 하기 전에, 네? 어떻게 하라고? 아, 그럼 조금 앞으로 갈까요, 감독님? 네. 네. 영화, 네. 저기, 제가 그렇게 되면은 돌아다니면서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예. 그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 이따가 제가 끝나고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대구를 왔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근처에 이제 오페라하우스도 간만에 또 한 바퀴 이렇게 걸으면서 구경도 좀 하고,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대구에서도 우리가 부산에 아침에 다녀왔지만 대구에서 꼭 이렇게 무대 인사를 꼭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오 감독님께도 부탁을 드렸고, 오 감독님께서 또 흔쾌히 또, 아, 뭐 그러면 당연히 가야죠 라고 해서 어제 이제 부산에 내려가서 이제 오늘 이렇게 돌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사실 이 세 번째 바람 따라 만나리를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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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담아주세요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장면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아, 호중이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를 아마 충분히 공감하시고, 또 우리가 함께 재밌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그 집 라인을 잘 보십시오. <laughs> 그리고 가장 또 좋아하는 장면 중에 또 몇 가지가 있지만 그건 또 제가 영화 나중에 네. 내가 그래 이제 꼭 잘 앉아 계시라고 내가 다치면 안 돼, 무조건. 너무 준비를 우리 대구에서 많이 해주셔가지고 앞에서 사진도 찍었습니다. 그래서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여러분 진짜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십시오. 네.